일단 다섯 번째 판이고 지금 2승 2패예요. 1렙 녹턴이랑 싸운다고? 진짜 이런 거 해주는 top이 어딨냐. 아, 살짝 아쉽다. 패시브 뺐으면은. 아, 이거 탈론 정화 이슈 때문에 못 잡았다. 아니, 그분 정글 0판인데 어떻게 밀리냐 저거 처음에. 많이 아쉽네. 그냥 미드는 점화 들어야 돼? 정화 들면 저렇게 돼. 아씨. 아, 이게 안 죽어? 너무 욕심부렸다. 아, 패시브 빠졌으면 내가 잡은 건데. 정복자 풀 스택에 평타친 건데 한 틱 차이로 못 잡네 저걸. 큰일이다. 이게 가뜩이나 자크라. 아, 덤불 올렸어 씨. 솔킬 땄으면 끝난 건데.
아, 진짜 너무 아쉽다. 킬 낼 수 있는 거 못 잡아서. 덤불이라 포션 미리 마셔두자, 이거. 이거 자크 6 찍고 내려가면 난리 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조이 잡아. 조이 잡아, 그래. 아,
적 double kill.
자크 이거 치감 없으면 못 잡아.
Triple kill.
개조졌네, 씨. 야, 병 넘어가지?
적 quadra kill.
나 어떡하냐, 이제. 씨. 개조졌네. 이게 치감의 정복자라. 아. 아니, 치감의 정복자래. 덤불의 정복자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야, 잡았다, 씨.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유충도 하나 챙긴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그랩이 전혀 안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야, 광전사 가고 있네.
아, 프리징 얼마나 많이 한 거야? 그리고 자크 상대할 땐 치감 필수예요. 치감 없으면 자크 잡기 힘들어. 500원. 아, 치감 있으면은 해보는데 이게 치감이 없으니까 내가. 일단 히드라하고 핑화를 사옥과 팀을 위해 그거 그냥 계속 해야지 사실. 딱지 붙어도 어차피 연승하는 거 아닌 이상 그거 방법이 없어. 계속 판수 박는 거밖에. 그거 말고 뭐가 있겠어 사실. 현실적으로. 야, 우리 팀 내 텔 안 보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아, 너무 아쉬운데? 자크 7kill 됐네, 씨. 오늘 2승 2패 지금. 오, 야, 용 나이스. 야, 그거 잘했다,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치감을, 아, 내가 가면 진짜 손해인데, 원래 치감은 진짜 희생하는 챔들이나 유틸 서폿이 가야 되는데. 아, 나 치감 가는 거 못마땅하다, 지금. 내가. 아유, 저거, 어야, 정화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치, 글가도 좋고. 일단 희생하는 챔이 가, 보통 치감은.
제압되었습니다.
희생하는 챔들이. 꿀열매가 있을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있네, 나이스.
진짜 개미쳤다, 님들. 와, 이런 플레이를 진짜 미치겠네? 와, 진짜 이거는 진짜 내 스스로 감탄이 미쳤다, 그냥. 할 말이 없다, 할 말이. 이거 자아도취해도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쩔 수 없다, 이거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
이건 해도 돼, 진짜. 이거는 진짜, 아. 일단 나이스. 이걸 누가 말아먹지만 않으면 된다. 그냥 너무 잘해주는데? 인간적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러고 죽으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중입니다.
진짜 딱 예상대로다. 매번 느끼지만은 원딜하는 애가 정글 가면 이렇게 된다고. 라인 튕긴 게 진짜 커. 내가 녹턴 하다가 다른 포지션에서 다른 챔피언 해봐. 그날까지 어서 오고. 뭐야 이거. 이거 버그야 궁? 끈기, 아니 녹턴 궁은 타겟팅이라 원래 이거 따라가지는데 방금 뭐지? 이렇게 된다고 판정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치감 없으면 자크 치감이 아직도 나밖에 없네 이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또 녹턴이 채굴이 빨라요. 이거 금방 까요 자크 안 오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저거 W로 저걸 못 막냐 어떡해. 이건 내가 못했다 사실. 더럽게 못했네 나 방금. 그냥 막았으면 딴 건데. 일단은 현상금 있으니까 안전하게 가해 놓을게요. 수면은 미리 막아야 되는데 내가 W 못 썼어. 타워 깼고 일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적
풀은 이렇게 쓰는 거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아, 다 전멸이 있어. 내가 둘 닦고 셋이 여기 남는 게 말이 되나? 왜 이런 교전이 나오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둘을 내가 잡았는데. 이거 땅우양님 아니야. 닉네임만 이거예요. 닉네임만. 지금 시즌 시작하고 이제 그 닉 중복이 되거든요. 그분은 이미 마스터야. 중복 닉이 많아 지금 이제 네임드들 거. 진도 노플. 그래, 다음에 또 와라. 내 쪽으로 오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거 아까운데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렇지. 흡혈, 흡혈. 아, 죽었네. 흡혈 파워로 한번 사나 했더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oughs> 이거 가행산 거 진짜 신의 한 수다.
나 적의 파괴했습니다.
일단 좋아요. 그브 템바. 귀엽다. 쟤네 친다고? 정신 나갔는데? 저거 치면 난리 날 텐데, 그래. 야, 집 막을 생각을 해, 애들아. 집 막으면 끝나잖아. 게임.
적을 처치.
불 끄는 세로모니. 공속 증가도 있고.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생 중입니다.
이러면 바론 가도 될 것 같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치감칼 고민되네. 팔고 다른 코어템을 올릴지 아니면 업글을 할지. 치감을 근데 아무도 안 올리고 있어, 지금. 아, 치감 팔고 싶은데 중무나 이런 거 가면 다 안 죽을 것 같거든, 지금. 발분도 되고. 중무 가면 진짜, 야, 뭐, 아, 나. <clears throat> 왜냐면 좀 이런 게 더 안정적이라 이게. 잘했다. 그라가스야. 오데스.
보통 이런 데서 자크 튀어나오던데, 사각지대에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랑 붙을 필요 없다. 나 궁 합류 되니까. 풀도 있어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야, 흡혈로 안 되는데? 씨? 와, <coughs> 치감에 죽었네, 이게.
제압되어 적 더블 킬.
아, 마지막에 나 살았으면은 게임 끝난 건데, 이거 다 밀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왜 집 가려고 해, 그라가스야? 그래. 끝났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주포 있으면 안 죽었을 텐데. 나이스, 그래. 야, 씨, 바로 뭐 빠졌는데? 타이밍 실화야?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내가 텔 타고 밀 수 있을까? 아, 타워 앞에 텔, 아니, 그게 하나 없던 게 아쉽다. 와드. 딱 그 와드 하나면 되는데. 야, 진 요 근처 있잖아. 아, 저게 살아?
적을
탈로나 마무리, 그래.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도면은 캐리했다. 자크가 13kill이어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내가 그 영향력 있는 플레이를 더 많이 해줬어. 이 판은. 일단 나이스. 아, 너 자뻑 너무 많이 한 것 같다. 근데 진짜 그러긴 해. 내용, 이게 딱 내용만 봐도.
누구 줄까? 이렇게 해도 어차피 명예 못 받아. 나는. 오늘 이런 플레이 계속했는데 명예 못 받았거든. 그래, 딜바 35,000 골드 차이도 나고. 22점 오르네. 그래도 이겼으니까 됐다. 일단 좋아요.